능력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내게 하소서. 이 시간 주님과 교제함이 가장 기쁘고 즐거운 일이 되게 하시고 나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주님께 아뢰며 주님의 음성을 통해 위로와 응답을 얻게 하시고 소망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끝없이 일어나는 인생의 고민과 세상의 염려에 갇히지 않게 하시고 멈추지 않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현실의 타협과 세상의 유혹으로 생겨나는 의심을 넘어설 수 있도록 하늘의 능력과 강력한 믿음을 허락하셔서 불신앙과 무신론의 세상을 돌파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소서. 자기의 유익과 쾌락, 성공만을 추구하는 세상에서 노아처럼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지켜내게 하시고 믿음의 거룩함이 드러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사랑스런 음성이 익숙하게 하시고 주님과 더욱 친밀하여 세상에 예수님을 전하는 거룩한 통로 되게 하소서. 주님을 향한 고백이 허공에 떠도는 외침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중심을 드리는 거룩한 열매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